안녕하세요. 텃밭 디자이너입니다. 지난 3월 9일에 저희는 세 가지 감자를 심었습니다. 500원 동전 크기의 작은 감자를 심었죠. 작은 감자를 20cm 정도의 좀 좁은 간격으로 심었습니다. 저희가 감자 심을 때만 해도 날씨가 많이 추웠어요. 그래서 최대한 깊게 심었고 또 비닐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흙을 잘 덮어두었습니다. 오늘은 감자싹이 나오면 꼭 해줘야 할 것과 또 한 달 만에 저희가 감자를 캐보았어요. 어떤 결과가 있는지 꼭 보고 가세요. 3주째 땅이 쩍쩍 벌어진 곳을 한번 열어봤어요. 와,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딱 올라오잖아요. 흙이.
그려졌다.
딱 하면 어딨어? 여봐요. 요 뚫고 나오잖아요.
이뻐라.
<laughs> 요.
아이고 이뻐라.
아, 뚫고 나오네.
아이고 이뻐라. 아직은 싹이 작으니 한 다음 주쯤이나 비닐 구멍을 넓혀줘야겠습니다. 이제 감자밭이 4주째 되었습니다. 28일 정도 지났죠. 보통 감자는 3월에 심으면 20일이 넘으면 확인을 해야 됩니다. 3, 4주에 싹이 올라오는데 조금만 지나면 파랗게 올라와요. 이렇게 파랗게 올라오기 전에 비닐을 넓혀 주어서 속에 숨어있는 순들을 빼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그냥 옆으로 이렇게 나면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딱 해주면 되지. 이렇게 뚫어줘야지. 그래야 이곳이 밀고 나오지.
옆에도 이것도 여기 옆에가 있다. 찢어주고.
이거 비닐 속에가 있으면 물러불어. 이거 비닐 속에가 있으면 물러불어.
찢어주고. 그렇습니다. 비닐 밑에 숨어있는 감자싹을 빼주지 않으면 감자싹이 물러버리니 빨리 빼주셔야 합니다.
여기 있다.
이쪽에.
여기도 있고. 이거 물러지잖아.
이렇게 옆에 건져줘야 돼.
그냥 나온 거는 이거 새파란이 좋잖아.
근데 비닐가 덮어진 거는
요. 그리고 옆으로 나잖아. 이거 물르잖아요.
물러버려. 지금 밤 기온은 서리가 내릴 정도로 차갑지만 낮 기온이 높기 때문에 비닐 구멍을 넓히지 않으면 이렇게 물러버립니다. 그래서 싹이 막 올라올 때 비닐 구멍 넓히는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비닐 구멍 옆에 볼록 튀어나온 곳이 있다면 그 밑에는 싹이 있습니다. 그곳을 넓혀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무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순들을 빼고 나서 다시 흙으로 덮네요. 왜 그럴까요?
아직은 서리 오더라고. 서리 오면 얼어버려.
저 가에도 있다. 아직은 서리가 내리니 흙으로 다시 덮어줘야지 얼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어감송게 덮어줘야지.
다시.
다 이러고 속에가 들었네. 덮어줘야 돼.
근데 흙으로 덮으면은 싹이 난 데가 안 죽을까?
안 죽어? 흙으로 덮어줘야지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해준가 항상?
그래야지 이게 저 비닐에 눌리면 안 되지.
흙으로 덮는 이유는 싹들이 서리에 얼지 않도록 하는 이유도 있지만은 또 넓혀진 비닐이가 또 말려들지 않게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내가 요거를 좀 늦게 심으니까 밑이 좀 잘 들라고.
응. 응. 응.
좀 빨리 심으면 아무래도 너무 캘 때 캐니까.
지금 싹이 덜 올라온 것도 있지만은 벌어진 곳은 거의 싹이 올라와 있습니다. 밤낮의 기온차가 심할 때는 또 속에 있는 것은 무르기도 하지만은 또 밖에 나온 것은 밤에 얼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감자싹이 무르지 않도록 빨리 비닐을 넓혀주고 또 서리에 피해 없도록 흙으로 잘 덮어주세요. 순이 많이 난 감자를 심어서 언니가 걱정된다고 하나를 파봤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봐봐요. 줄렁줄렁 열렸네요.
아이고 이거 봐라. <laughs> 진짜 이쁘다.
줄렁줄렁 열렸어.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이. 언니도 지금까지 감자밭을 지으면서 한 달 반에 파보기는 처음이래요. 너무 신기합니다. 농사를 짓다 보니 이렇게 재미난 일이 많답니다. 지금까지 감자밭에서 텃밭 디자이너와 그의 언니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